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계좌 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첨단 소재의 강자, 바로 PI 첨단 소재입니다. 브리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와, 코스피 3000 시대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만도를 추천드렸는데 기억하시나요? 오늘 만도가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현재 제가 영상 찍은 날 기준 대비해서 약 40% 가까운 놀라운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도 한번 보시죠. 자, 오늘 긴 장대 양봉의 아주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그 외에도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LNK 바이오 보시면, 예, 오늘 뭐 끝을 모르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영상 찍은 이후로 45% 가까운 수익률 보여주고 있고요. 이 외에도 대양전기공업 뭐 거의 지금 20% 가까운 수익률 보여드리고, 이틀 전에 소개해드린 카카오도 오늘 보시면 네, 7% 가까운 장대 양봉 보여주면서 오늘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네요. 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장 시작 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 인지컨트롤스도 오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어우, 인지컨트롤스 <laughs> 벌써 뭐 한 20% 가까운 장대 양봉 오늘 기록하고 있네요. 네, 여러분, 주식은 절대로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식은 주식을 잘하는 사람과 같이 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계좌의 수익률이 올라가고 여러분의 계좌가 돈이 많이 불어나게 되겠죠. 이번 영상에서도 제가 좋은 회사 소개시켜 드리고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 첨단 소재의 강자, PI 첨단 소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선 PI 첨단 소재가 뭐하는 회사인지 한번 홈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PI 첨단 소재, 뭐 자동차, 항공, 산업용 소재, 그리고 IT, 전자기기, 뭐 디스플레이, 반도체, 항공 소재 등 각종 산업용 소재를 공급하고 있어요. 뭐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폴리이미드 필름은 전 세계 생산 1위 업체입니다. 네, 그러면 PI 첨단 소재 기업 정보 한번 보면서 다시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PI 첨단 소재 코스닥 종목이고요. 시총이 1조 954억 원, 코스닥 49위 업체입니다. 보시면 운용사들이 꽤 많네요. 네, 운용사들이 꽤 많다는 것은 뭐 안정적인 회사다, 뭐 탄탄한 회사다, 뭐 그런 거를 알 수 있겠고요.
자, 보시면 발행 주식수 2936만 주 정도 되고요. 유통 주식수는 1300만 주 정도 됩니다. 최근에 원래 <clears throat> 이 주식이 거래량이 한 30만 주 정도 됐었거든요. 하루 평균으로. 그런데 작년 12월부터 시장에 관심이 쏠리면서 거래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PI 첨단 소재 영업이익 한번 보시겠습니다. 영업이익률 보시면 와, 뭐 2020년부터 20% 넘는 성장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정말 견고하네요. 예. 특히나 여러분 2019년 당기순이익 보시면 177억 원이죠. 그런데 2020년 예상치 당기순이익 보시면 422억 원입니다. 야, 뭐 19년 대비 20년 순이익만 해도 230%가 넘습니다, 여러분. 와, 영업이익률도 마찬가지로 대단하고요. 네, 정말 올해 꼭 포트에 담아가야 할 그런 좋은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증권사 레포트 한번 보면서 다시 PI 첨단 소재 이어가겠습니다. DB금융투자증권의 권세라 애널리스트님께서 2021년 올해 1월 4일 작성해주신 아주 따끈따끈한 레포트입니다. 자, 왜 이 종목? 자, 왜 이 종목일까요? 자, 보시면 최근 PI 필름의 본격 수요 증가에 대비해 22년 가동을 목표로 증설 공시를 완료했고요. 그리고 21년에 대한 기대감이 증가하고 있고 글로벌 PI 업체 대비 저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21년 실적도 본격적으로 성장하는 PI 첨단 소재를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다. FPCB 매출은 전년 대비 10% 이상 성장한 300억 원을 기록하고 있고, 국내 EV향 전동모터 코일 코팅용 PI varnish 매출도 소량 발생하기 시작했고, 배터리 절연 필름, 폴더블용 PI 필름 등에 속해 있는 첨단산업 매출은 전년 대비 29% 증가한 149억 원의 매출이 기대되고, 폴더블, 5G, EV 등을 중심으로 첨단산업 매출 비중은 19년에 22%, 21년에서 21년에 29%로 증가, 20년, 21년 20%대를 회복할 것으로 기대된다라고 해주셨습니다. PI 첨단 소재가 여러분도 알고 계시지만 <clears throat> 삼성에서 생산하는 갤럭시 폴더블 이쪽에서도 PI 아미드 필름이나 이런 것들을 공급하고 있죠. 네. 자, 레포트 봤으니까 이제는 수급 보시면 뭐 오늘 외국인 물량도 좀 있고요. 개인 물량, 금융투자, 뭐 투신 물량이나 기금 물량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뭐 요즘 특히나 요즘 개인 물량들이 많은 종목을 또 눈여겨봐야 됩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요즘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도 주식을 잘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이런 수급 상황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코로나 전 상황 대비해 가지고요. 이거 보시면 코로나 전 상황이잖아요. 뭐 오른 게 별로 없습니다. 이 종목 지금 뭐 아직 그렇게 크게 오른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종목 보시면 지금 현재 요즘 이렇게 단봉으로 매물 소화하고 있는 거 보고 계시죠? 단봉으로 매물 소화하는 구간이 나오면 그 이후에 급등할 수 있다라는 점. 자, 여기 보시면 이 종목의 특징은 바로 이렇게 단봉으로 매물 소화하고, 이렇게 단봉으로 매물 소화하면 급등 나오고, 단봉으로 매물 소화하면 급등 나오고, 단봉으로 매물 소화하면 급등 나오는 이런 패턴 보이고 있는데, 지금 또 최근에 이렇게 단봉으로 매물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자, 요 21선 볼린저 밴드 21선 이 상단선과 하단선이 만나는 요 호리병 모양, 요 모양이 나오면 꼭 슈팅이 나온다는 패턴 여러분께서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차트를 제가 가만히 보다 보니까 문득 떠오르는 생각이 있는데요. 어떻게 보세요? 자, 제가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제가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하는데, 자, 여러분 어떻게 보세요? 이 그림 어떻게 보이시나요? 꼭 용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승천하는 그런 모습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꼭 PI 첨단 소재 들고 가셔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그런 거 좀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기존에 들고 계신 분들은 홀딩을 하시고요. 자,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앞으로 요 보시면 여기 5일선과 21선이 만나는 골든크로스가 조만간에 날 것 같죠? 요 골든크로스 지점에서 한번 신규로 매수를 해 보시고, 혹시라도 눌려서 21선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그때 한 번 더 매수하신 다음에 좀 중장기적으로 기다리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목표 주가는 올해 상반기에 그 전고점을 돌파를 하게 될 경우에 한 43,000원, 45,000원까지는 충분히 볼 수 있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오늘 PI 첨단 소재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코스피 지수 3,000의 시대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떤 매매를 하고 계십니까? 주식은 잘하는 사람과 주도주를 매매해야 된다는 거 오늘 꼭 잊지 말아 주시고요. 여기 화면 하단에 실전투자연구원 연락처 보고 혹시 주식으로 궁금하시거나 혹은 어떻게 함께 매매할지 그런 것에 대해서 문의 있으신 분들은 연락 한번 주십시오. 실전투자연구원에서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계좌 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